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신의 프로필에 자신이 만든 게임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신의 프로필에서 작품에 들어가면 이렇게 자신의 게임을 볼 수 있게 말이죠. 이게 자동으로 추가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만들기 탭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프로필에 추가하고 싶은 게임을 찾아주세요. 저는 아쿠아리움 타워를 추가를 해볼게요. 여기 작은 글씨로 있는 Start Place 옆에 있는 게임 제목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자신의 게임으로 이동이 될 거예요. 여기서 위에 점 세 개가 있는 유아이를 클릭해줍니다. 그런 다음 간단하게 프로필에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필에 이 게임이 추가가 완료가 됩니다. 이게 추가가 되는 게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나중에 보시면 정상적으로 추가가 되어 있을 거고요. 프로필에서 자신의 게임을 삭제를 하고 싶으시다면 다시 버튼을 클릭해서 프로필에서 삭제를 클릭해 주시면 조금 뒤에 게임이 프로필에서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자신의 게임을 프로필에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옐롯이었습니다.